왜 울어? 왜?
엄마 안아줄게.
나가자, 나가자.
나가고 싶어.
자, 오늘은
아, 엄마 안아줄게. 가자.
비가 오는 관계로 키즈 카페를 한번.
가자, 가자.
제가 아시겠지만 제가 육아 천재 아니겠습니까?
예.
울지 마, 알았어? 어? 울지 마, 울지 마. 어? 울지 마. 가짜 울음. 응? 야, 이 꼬맹아. 키즈 카페 가자. 맛있는 거 사줄게, 아빠가.
해봐.
차 어딨냐?
몰라, 눌러봐.
아, 니도 찾고 있냐? 나도 찾고 있고 맨날.
아니야, 너 어디 됐을 거야. 어디야?
아씨, 좀 그래.
뭘 못 찾아.
야, 거기 멀어?
나도 몰라. 오크밸리 자기 그 골프 치러 갔잖아.
아, 오크밸리야?
응.
정렬 울지 마. 알았어. 여보, 오늘 아침에 전복죽 진짜 맛있었어.
응.
역시 여보는 요리에 짱이야.
저희가 있잖아.
아, 내가 뭐. <laughs>
소리다 나리.
아, 이 노래 근데 참 진짜 질려버린다, 그치?
아흥 아기 상어 뚜루두뚜루 상어 상어 뚜루두뚜루 받았어
상어 뚜루뚜루.
약 700m 앞
뚜루두뚜루 아기 세수했어?
했어, 안 했어? 아, 일요일날 그냥 양치하고 그냥 물로 그냥 이렇게 하면 돼.
약 300m 앞 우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커피 한 잔 사와봐.
응.
주의하세요.
야, 큰 거 사. 아야, 빨리 와. 빨리 와.
진짜 크지?
어, 크다. 아, 징그럽다.
1리터.
탕후루 한번 쳐줘. 어, 이거 스타벅스 아니야? 아, 커피 싸다.
1,900원 그치?
나 솔직히 나는
우회전하세요.
스타벅스 아니면 못 먹었거든? 근데 먹을만해 요즘에 저가도. 뭐 핸드폰 재밌는 거 하나 보네. 나는 이 스마트폰이 좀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해. 이 핸드폰 때문에 정말 이 중요한 사람과 중요한 대화를 놓치는 부분이 많더라고.
너는 그 카메라 때문에 나랑 놓치잖아.
<laughs> 야, 나는 이게 뭐 100명이지만 이게 유튜버에 대한 그 직업 정신이라고 할까?
왜 그렇게 웃어?
너 몰라, 그런 새끼가 막 그런 게 있어 막. 뭣도 모르면서 이씨. 씨가 여기 카페, 키즈 카페가 있다고?
목적지는 100m 떨어져 있습니다.
<laughs> 저기 프런트 데스크 쪽으로 가봐.
주행하세요.
그치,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어, 이거 뭐야? 오크밸리 안에 있는 키즈 카페야?
어.
아, 그러면 프론트 가야 돼. 이거 못 찾아.
그러니까 가.
엄청 넓어. 프론트가 저기 있어. 내가 예전에 와봤잖아. 어, 여기가 프론트야.
체크인 저기 가.
어, 가서 키즈 카페 어디 있어요? 하고 물어봐.
유라, 키즈카페 갈래?
오크밸리는 수영장 없나?
수영 있겠지.
어, 그럼 여기 와도 될 것 같아.
응. 아, 수영 봐도 되겠다.
응.
잠글 거야? 됐어.
우와! 박수, 손.
잘했어, 일로 와.
가자.
정렬.
아이고, 신났어.
정렬 아빠 손 잡아줘. 우와, 유라.
우와, 이거 봐봐, 유라, 이거 뭐야? 엄청 재밌겠다.
정렬 안녕. 우와. 유라 보여줘. 우와, 우와. 이 한 손은 거들 뿐. 오, 이럴수가. 아, 후, 휘, 야. 어? 동결. 와, 와. 파이팅! 우리 다혜랑 율 짱이야. 이거 서프라이즈 아니 뭐야?
뭐야? 깜짝이야. 이건 전기 나간 거야, 분명히.
정전인가? 어, 살았다. 나 완전 무서웠어 진짜. 하나, 둘, 셋. 오, 와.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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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유 시원하다. 일요일이 끝나가는 것 같아. 유라, 너 행복했니? 좋았니?
재밌었지?
재밌었니?
아이고.
우리 환상적인 호흡을 보여주자.
환상적인 호흡 하나도 건드리지 말라.
유라, 너도 안녕해줘.
유라, 안녕 해줘.
정렬 안녕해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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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라 해줘. 우와, 진짜 잘한다 너 근데. 야, 이거 개인기야 이거는. 우와. 우와. 우와.
유리 모자. <laughs>
고마워. 정유리. 유리, 이거 먹을 거야? 우유 먹을 사람 손?
손.
이럴 때만 손 들 거야?
손.
자.
응.
황금 들밥. 어서 오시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일정 끝.